네, 안녕하세요. 용전동 첫눈의 공인 이영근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 전 지역의 임대시장의 현황과 향후 어느 지역이 임대시장으로서 좀 그 가능성이 있는가 오늘도 콕 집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도 브리핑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전에서 임대사업하기에 가장 좋은 지역은 어디일까요? 어, 대전 시내 지도를 보고서 간략하게 지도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대전하면 크게 유등천이라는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이 강을 중심으로 해서 동구와 서구 지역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강이 갑천이라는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 갑천을 중심으로 해서 서구와 유성구를 어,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대전에서는 둔산동이라는 신시가지가 형성이 되면서 그 인근에 월평역과 탄방역, 탄방동 요 일대에서 가장 먼저 어, 임대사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충남대학교나 충남대학교 인근의 궁동이나 한남대학교 인근의 오정동, 그 다음에 대전대나 우송대를 기반으로 한 가양동 지역에서 임대사업이 활성화되었고요. 또 한 가지는 어, 대전의 복합터미널 인근 용전동이 어, 원투룸 사업으로 어, 활성화가 지금까지 되어 왔는데요. 어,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면서 월평동과 탄방동 일대가 다시 재건축이 되면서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학교 인근을 기반으로 한 지역과 복합터미널 인근에는 포화 상태와 아니면 학교 인근에는 시장 위험이죠. 학교가 이전을 한다라든가 학교 자체 내에 기숙사가 건립이 되면서 학교 인근에서 임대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좀 고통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해서 월세를 받고 수익률의 증폭이 없는 그런 지역을 찾기 위해서 탄방동 일대와 월평동 일대 그리고 일 호천 지하철이 통과하는 이 일 호선을 기준으로 해서 인근을 어, 임대사업 지역으로 어, 다시 각광을 받으면서 어, 서구 쪽으로 어, 눈을 돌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 학교 인근은 좀 비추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가장 추천을 드리고 싶은 지역은 탄방동, 두 번째는 월평동, 롯데백화점을 근간으로 하는 개종동 일대, 어, 이렇게 세 곳은 어, 지금 현재도 새로운 신축 건물이 매매되기 전에, 건축되기 전에 매매되는 그런 핫한 지역으로 부상이 되었습니다. 물론 요즘에 화제가 되고 있는 구암역 인근 이쪽에도 원투룸 지역이 있습니다만 일, 이 년 사이에 충남대학 앞에 봉명동이라고 하지요. 봉명동 일대에 수많은 도시형 건축물들이 어, 건축이 되면서 임대 수요 기반이 좀 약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 때문에 임대사업지역으로 추천드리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어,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어, 대전에서는 임대사업지역으로 추천드리고 향후 십 년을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어, 둔산동 상권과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탄방동이나 괴정동이나 월평동 역세권을 놓고 해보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어, 대전 시내 임대사업지역에 대해서 어, 지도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지도 브리핑이었습니다. 어, 다시 말하면 대전은 동구, 서구, 유성구 크게 세 섹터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동구는 좀 비춥니다. 왜냐하면 많이 포화가 되어 있고요. 어, 임대사업의 기반이 대학이다 보니까 늘 그 시장 위험을 함께 안고 왔습니다. 대학이 이전을 한다라든가 대학 내에 기숙사가 생긴다라고 한다면 임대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매우 힘든 일이겠지요. 고통스러운 일이겠지요. 그래서 어, 인구 절벽의 문제와 어, 인구 밀도가 높은 어, 서구, 서구에서도 월평동이나 탄방동 일대를 적극 추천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주택 보급률이 백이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년 사이에 일 인 가구의 수는 삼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임대사업 정말 앞으로도 매력적인 그 사업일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어, 성공적인 임대사업을 위해서는 좋은 매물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매물이 좋고 그런 좋은 매물은 어떻게 자기 것으로 만들 것인가 이제 고민을 해야 되겠죠. 좋은 매물 하면 가격도 싸야 되고 교통도 편해야 되고 수익률도 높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어, 이런, 어, 좋은 매물을 습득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면 좋은 매물은 운영을 하면서 고통이 없습니다. 공실이 없기 때문에 고통이 없고요. 두 번째는 공실이 없기 때문에 일정한 수익률이 나옵니다. 그리고 입지가 좋다는 얘기는 향후 재매매를 할 때 여러 가지 요소로 인해서 양도 차익으로서 큰 부가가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좋은 매물을 자기 걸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좋은 매물은 어떻게 자기 걸로 만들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 사장님 정말 좋은, 정말 좋은 매물이 나왔는데 한번 투자할 생각 없으신가요? 하면, 어, 그래? 그럼 같이 한번 가봄세. 이런 쪽인가요? 아니면 그렇게 좋은 매물이 있다라고 한다면 왜 자네가 하지 않고 이런 쪽인가요? 여기서부터 사람들의 호불호가 갈립니다. 어, 거리에 나가서 지금 건축되어지고 있는 건물들을 확인해 보십시오. 구십 퍼센트는 다 매매가 돼서, 어, 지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매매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좋은 입지의 매물을, 매물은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다 도면을 놓고 경험 있는 사람들이 가져가게 됩니다. 일반인들이 경험 부족과, 어, 전문 지식 부족으로 인해서 도면을 놓고 매수를 한다라는 것이 정말 어려운 것은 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임대사업을 꿈꾸고 실패하지 않는 임대사업을 위해서는 좋은 매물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는 좋은 매물은 거의 백 퍼센트 도면을 놓고 좋은 매물은 다 매매가 됩니다. 꼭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임대사업을 꿈꾸신다라고 한다면, 좋은 매물을 확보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도면을 놓고 좋은 매물을 자기 걸로 만드는 곳에 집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보가 없거나 전문 지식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런 분야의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조언을 구하세요. 그래서 눈에 보이고 확인된 것을 그 매수하려고 하지 마시고 좋은 입지의 매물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쪽에만 집중을 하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좋은 매물을 자기 걸로 만들어서 따박따박 월세 받는 그런 행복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용전동 첫눈의 공인 콕 집어주는 이영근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